어, 저희 이번 곡에는 좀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. 바로 본과 사 학년 올라가신 임경수 선배님이십니다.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 어, 이 곡 중에 가사가, 어, 가사 중에 도전은 무한히 인생은 영원히라는 가사가 있는데요. 그 가사가 참 생각이 많이 들게 하는 것 같아요. 도전이라는 게 어쩌면 좀 힘들잖아요. 그래서 자기 자신을 믿지 못하고 지레진작 포기하고 상처받을까 봐, 그리고 못할까 봐 좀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어, 올 한 해 뭐 어떤 거를 하고 싶은 이유가 단 하나, 하나라도 있다면 자기 자신을 믿고 꼭, 어, 시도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그 결과는 이 노래대로, 말하는 대로, 생각한 대로 됐으면 좋겠네요. 그러면은 이제 기타가 안 됐으니까 혹시 이 노래 다들 아시나요? 말하는 대로 원곡과는 조금 다른데요. 좀 더 높아요. 그래서 <laughs> 좀 <laughs> 네, 호응 많이 해주시고 어,
여러분 재밌으세요? 네, 아직 무대가 두 팀밖에 안 해서 아직 세 팀이나 더 남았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 즐기실 거리가 아직 한참 남았으니까 체력을 열심히 아껴가면서, 그치만 또 무대 하나하나는 잘 즐겨야 되지 않겠어요? 그죠? 다들 열심히 호응해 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세션이 준비가 끝났고요. 저희는 이번 곡을 마지막으로 또 다른 또 본과 일 학년 선배님들 팀이 올라오실 거라서요. 지금 지금까지 예과 이 학년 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나 스무 살 적에 하루를 견디고 불안한 잠자리에 누울 때면 내일 뭐하지, 내일 뭐하지 걱정을 했지.
두 눈을 감아도 통장은 안 오고 밥풀은 아프도록 답답할 때 나 왜 안 되지, 왜 난 안 되지,
되뇌었지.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다고 믿지 않았지. 믿을 수 없었지.
맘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될 수 있단 건 거짓말 같았지. 고개를 저었지. 사실은 한 번도 미친 듯 그렇게
달려간 적이 없었다는 것을 생각해봤지. 일으켜 세웠지 내 자신을.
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단 걸 눈으로 본 순간 믿어보기로 했지.
맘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할 수 있단 걸 알게 된 순간 고개를 끄덕였지.
오, 말하는 대로
말하는 대로
말하는 대로
될 수 있다고
될 수 있다고 내 눈을 떠.
맘먹은 대로
맘먹은 대로
생각한 대로 도전은 무한히 인생은 영원히 말하는 대로 도전은 무한히 인생은 영원히 말하는 대로.